최근 두 달 사이 부산에서는 소폭이지만 음주운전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과속 차량도 크게 감소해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철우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지난달까지 두 달 동안 음주운전 집중 단속을 벌인 부산경찰. 적발된 건수는 십이월 오백사십칠 건, 일월 사백칠십일 건으로 모두 천십팔 건이 적발됐습니다. 일 년 전 같은 기간 천오십칠 건보다 서른아홉 건, 삼 점 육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두 명의 음주운전 사망사고가 발생했는데 올해 같은 기간 동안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윤창호법 시행으로 인해서 경찰의 대대적인 단속과 홍보로 단속 실적도 감소했지만 그 사망사고도 부산 지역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과속 차량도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과속으로 적발된 차량은 칠만 칠천여 건으로 지난해 십오만 건에 비해 사십팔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부산 시내 주요 도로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시행되면서 운전자들의 인식도 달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안전속도 오공삼공 계도 기간이 끝나는 오월 십일일 뒤부터가 관건입니다. 경찰은 법규 위반 건수가 많이 늘어난 오토바이와 보행자를 중심으로 계도와 함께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철우입니다.